네, 안녕하세요. 윤상행정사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최, 최근에 이제 많은 그런 사례들이 좀 부쩍 늘었던 것 같은데요. 청소년 고용금지 업소에서 청소년들을 어, 아르바이트로 고용하다가 적발됐을 때 어, 영업정지 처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일반적으로 우리가 청소년 고용금지 업소 그러면은 식품위생법에 근거해서 제사십사 조에 의해서 어, 청소년 고용금지 업소에서는 청소년을 직원으로 고용하면 안 된다라고 이렇게 규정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식품위생법 위반으로 의해서 적발됐을 때는 형사처벌과 별도로 우리가 행정처분을 받게 되는데요. 통상적으로 삼 개월 정도의 어, 행정, 어, 영업정지 처분을 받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자, 이때에 어, 검찰에서 기소유예 처분을 받을 때는 이 처분, 삼 개월 처분의 이분의 일 감경으로 사십오 일 정도의 영업정지 처분을 받을 수 있고요. 이런 사십오 일 정도의 영업처분은 과태료로 갈음해서, 어, 처분을 받을 수 있도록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러한 그 청소년 고용금지 업소에서 이러한 이제 사십오 일 처분의 갈음을 과태료로 처분, 어, 요청해달라는 그 이의 제기를 해서 행정관청으로부터 사십오 일의 어떤 영업정지를 과태료로, 음, 이렇게 갈음해서 이렇게 처분을 받을 수 있지만은, 어, 경우에 따라서는 이런 처분조차도 굉장히 부당하다고 느낄 수가 있을 수 있고요. 또 그 다음에 청소년들의 어떤 악의적으로 자신의 신분을 속이거나 또는 청, 어, 청소년의 신분을 알지 못하게 그렇게 업주들에게 어떤 영향력을 끼쳤을 때는 또 별도로 이러한 것을, 어, 이의제기나 또는 행정심판 청구를 통해서 영업정지 자체 사십오 일 자체를 아예 무혐의로 받을 수 있는 그런 근거 조항도 식품위생법에는 있습니다. 따라서 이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는 보다 명확하게 그 상황을 좀 파악하고 그 상황에 맞게, 어, 사업장의 사장님들이 명확하게 그런 근거를 제시할 수 있을 때는 충분히 감액과 또는 면제 처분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모든 것을 혼자서 고민한다고 되지는 않습니다. 또 혼자서 스스로, 음, 행정심판 청구서를 작성하고 집행정지 신청서를 같이 작성하기는, 어, 그렇게 쉽지는 않죠. 녹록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그때 상황의 사실관계와 그 다음에 사업주님의 어떤 경제적인 여러 가지 상황, 그 다음에 그 상황을 지켜보던 뭐 옆에 직원들이 있었다면 직원들의 진술 내용들, 더 나가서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부당함을, 행정청의 처분이 부당함을, 어, 명확하게 제시하고 근거를 갖다 증빙 자료를 제출했을 때 그러한 감액이라든지 그러한 부당 처분의 면처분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주변에 있는 많은 전문 행정사들이 있을 겁니다. 전화하셔가지고 상담하신 다음에 본인들의 상황에 맞게 현명하게 대처하시기 바랍니다.
자, 이번 시간에는 식품위생법 제사십사 조 위반에 의한 청소년 고용금지 업소에서 청소년들을 아르바이트로 고용하다 적발됐을 때, 어, 행정처분과 그의 대처 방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